하면은 정성껏 하는 것으로 주장이 되어 갖고 있지. 예. 잠깐 하더라도 참 공부답게 하는 것으로 주장이 되었습니다. 많이 한다고 깨닫고 적게 한다고 못 깨닫고 그러지를 않게 그럼 되어갖고 있어요. 3일, 5일, 일주일이면 깨닫기로 되어갖고 있어요. 부처님이 되기로. 그래서 이 힘드는 것으로 봐도 다 해봤으니까 말이지. 어디 석 달 가서 주는 밥 먹고 그 지낸 것이야 무슨 그게 힘이 들어요? 그지만 일주일 용맹정진 하는 것이야 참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근데 수월하니 하면은 더 수월할 것 같아지면은 해보면 알지만은 더 어렵습니다. 수월하니 하면은 더 몸뚱이가 절단 나버리고 괴롭고 시간은 안 가고 이 마음으로서 나 기쁜 마음으로서 내가 무슨 복으로 용맹정진 일주일에 참여하게 되었는가. 좋은 기회를 만났다 이렇게 하고자 하게 되면은 첫째 시간 간 줄을 모르거든요. 된 줄을 모르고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하려고 하면은 시간도 안 가고 되기는 뭐 배가 아니라 그냥 뭐라고 말할 수 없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 일주일 용맹정진 한다고 하면은 어른이 없고 그 어른 데 가서는 일주일 채우기가 어려워요. 하다가 말아버려요. 못 하겠다고. 근데 참 엄중한 데서 그렇게 하는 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보다도 다른 사람의 힘으로서 어쩐지 모르게 일주일이 가버립니다.
그 시작할 때에는 아이고 일주일을 어떻게 이렇게 견딜고 그렇게 생각을 하자면은 마치는 때 생각해 보면 그 물론 여기 중간에 된 일이야 있지요. 고통이 많이 있지만은 어떻게 해서 그래 일주일이 되었는가 벌써 물을 정도로 이렇게 처음 생각하고 마칠 때 생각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해보면 그렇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생각하고 마칠 때 생각하고 오면 천양지차가 생기나요? 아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일주일 벌써 마치게 되었는가? 막 처음에 안 해본 사람들은 죽을 것만 같았는데 나는 못 올 것 같고, 아니 밤중에 될 때에 제일 고단할 때가 1시부터 5시까지이 제일 고단합니다. 그때에는 잠을 깨주는 경책하는 사람이 야무친 사람이 아니면 잠을 못 깨워줘요. 불쌍해서. 그냥 꼬부라져 가지고 막 졸고 있으니까 더 어떻게 건들들 못해요. 예. 안 되겠다 하고. 그렇게 하면 그냥 다 잡으렵니다. 그냥 누워서. 이렇게 다 잡으러. 가만히 놔두면 누구누구 할 거 없이 그냥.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 용맹정진 허나마나. 그래도 이렇게라도 몸부림을 응? 하면서 몸부림을 치면서 이겨내려고 하고 그 잠 깨어준 사람들이 있고 규칙이 살아가지고 있어야지 이렇게 마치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 데리고 용맹정진 잘 회양하기가 어려워요. 전부 용맹정진 한다고 전부 졸기만 하면은 내가 보면은 가사 사람이 이렇게 보면 전부 졸고만 자고만 있거든요.
그럼 기분이 나빠서 뭐 이 용맹정진 이런 용맹정진이 다 있냐 하고서 막 기분도 안 납니다. 막 하는 것 같은 생각이 안 나니까 좀 다른 사람도 좀 하려고 애쓰는 것이 보이고 법다운 것이 무엇이 살아가지고 있어야지 나도 애쓸라는 힘을 내고 그렇게 되는 것이지 가만히 놔두면은 이게 안 돼버려요. 용맹정진 하기가 쉬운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용맹정진 하려고 안 해요. 용맹정진 시키려고도 안 하고. 그 될 짓거리 뭘라 하나 하고 시키려고도 안 합니다. 용맹정진 하면 좋을 줄 알지만은 그러니까 다른 데서 안 하지요. 예. 그래요. 참 이 어려운 것인데, 예, 이 광명화 보살이 지금 99이란 말이요. 한 살 모자라는 100살 아니요. 그 빠진 뒤 봤어? 여러분이 빠지면 빠지지. 광명화 보살 빠진 뒤 봤어? 또 늦게 오는데 봤어? 예. 꼭 그냥 뭐 그 시간대로 참여를 그렇게 하시는 것 보시오. 나는 일찍이부터 노보살님은 하지 마시오. 안 해도 이제 그 전에 다 했으니까 한폭 됩니다. 안 하시더라도 참여 한폭 되니까 하시지 마시오. 그래도 나 용맹정진 대답이 그래요. 용맹정진 참여해서 나 손해본 일이 없다는 게요. 용맹정진 해마다 참여해가지고 내 손해본 일이 없는데 네, 참여하랍니다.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 그런 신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니까 말릴 수가 없어. 그것도 다 앉아서 졸고만 있는 것 같아도 다 기계가 돌아가요. 헛것 아니에요.
옆에서 보면 막 쪼그라져 가지고 항상 뭐 몸도 반드시 못하고 막 졸고만 있는 것 같지만은 말 없는 가운데 기계가 다 돌아갑니다. 예. 피도 공부해요. 몸뚱이도 공부를 해요. 말 못한 몸뚱이도 공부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공부 힘을 얻어놓으면 잠을 자도 공부는 하거든요. 눈 떴을 때하고 똑같이. 그래 광명화 보살만 두고 말하더라도 수가 적었을 때에 광명화 보살이 죽비를 쳤어요. 예, 죽비를 석 달 내 쳐요. 용맹정진할 때도 치고 그런 때도 있었어요. 수가 적을 때는. 예. 이 수가 많으니까 이제 법다에 하려고 다 이렇게 하는 거, 어렵게 했지. 그전에는 그 되는 대로 그래 지냈습니다. 그럴 때에 보면은 노보살님이 꼬꾸라져 가지고 남이 볼 때는 다 저놓은 것 같으죠. 그전에는 시간 한 시간 안 빠지고 다 쳐냅니다. 석 달을 해도. 이렇게 꼬부라져 가지고 졸고 있는 것 같아도 딱딱 쳐내요. 예. 그걸 내가 직접 봤어요. 그래, 광명화 보살만 장한 것이 아니라 다른 노보살님들도 아주 그 피가 말라붙어서 없지 않아요. 고향도 그래 노인들이라 나서 땡기지 않으니까 못 자시고 기운도 없고 피도 모자라고 그 가만히 있어도 된디 일주일 추리를 틀고 이렇게 안 걷는 것이 무슨 그래서 수월하겠어요. 다른 노보살님들도 이렇게 무슨 그 참예 늦게 하고 그런 거 봤어. 노보살님들이 오히려 그냥 딱 시간을 잘 지키지 언제든지.
그 노보살님네들이 참 어째서 노보살님네들 말을 끄집어냈냐. 그 마음으로 하는 것이지 노보살님네들이 무슨 힘이 있겠냐 그 말입니다. 그래 젊은 사람들은 그 노보살님들 같이 그렇게 마음을 내면은 좀 고무줄과 같이 달라지는 거 있어요. 아이고 못 하겠다. 아이고 못 견디겠다. 나는 못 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진 게 더 못 이겨요. 글쎄 다른 뒷절에서 제일 나는 남의 섬에 용문사 가서 내가 그것을 지금도 안 잊어버립니다. 용문사가 큰절은 큰절이지 섬이라도. 섬 보살님네들 불쌍하다고 그래 불공밖에 할 줄 모른 절이라도 내가 밤새도록 잠 못 자게 하고 절도 시기 보고 이렇게 해보거든요. 해봤거든요. 나는 괴로운 일이지만은 불쌍해서 그렇게 참선도 앉아서 시기 보고 또 어떤 때는 참선 할 사람이 못 될 사람들이면은 저녁 내 잠 안 자고 절 시기 씁니다. 나도 같이 절하면서 절을 하시오. 그러면 다른 불공하는 것보단 백전만배가 더 공덕이 많이 돼요. 갖고 절을 시기 보면 막 꿈에도 못 보던 이들한테 그래 시기 보거든요. 많이 오니까 이제 무슨 명절 때 오는 날은 아 그러면 그 노보살님네들은 끝끝내 시킨 대로 견디는데 저녁내 안 나가고 물론 소변 보는 것이야 보러 가지만은 아 젊은 시약시들은 쏙 빠져나가요. 내가 거기서 많이 봤어요. 노인들이 그저 저녁내 절을 하는데 젊은이들이 되다고 쏙 빠져나가냔 말이요. 그 순전히 마음 아닙니까? 마음.
노보살님네들은 그 뭐 소리에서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마음으로 아이고 이런 좋은 스님이 이렇게 말할 때에 얼마나 기회가 좋냐, 아, 하란 대로 해야겠다 하고 살림살이에 모든 경험이 많았기 때문에 인간살이에 그래 그냥 천지나요. 그래 아침 보면 그냥 젊은이는 그냥 막 다 어디로 도망가 버렸어. 예. 그러니까 그런 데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시키면 시킨 대로 된다. 이걸 알 수 있거든요. 이제 지도자는 그 순전히 마음으로 꾀를 내는 것이지 못할 사람이 없다. 그런 데서 경험을 얻어가지고 이제 내중에 할 때에는 야무지게 다루지요. 노인도 하는데 젊은 사람이 못해요? 가면 그냥 막 혼내놓을 테니까 절에 다시 못 오게 할 테니까 이것을 꼭 시킨 대로 하라고. 이제는 여기서 이번에 가면은 절에 못 오게 하려한다고 이렇게 외항을 하려는데 그 지금도 성불하라고 말이 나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말 한 자리 할게요. 이런 때는 성불하라고 해도 허물이 안 됩니다. 용맹정진 끝이라 나서 이제 입선 시간이 아니거든요. 예. 정진을 다 끝난 때기 때문에 성불 없이요. 그러면 허물이 안 돼요. 아, 그러지만은, 아니, 보통 결제해가지고 선방에서 사심아제 올려놓고도 성불하시오. 또 이렇게, 입선 드릴 때에 이제 예불 안 올립니까? 예불 올려놓고도 곧 예불을 올려진 게로 이제 바로 앉아서 이먹고 올 판인데 성불 없이요. 그런 것은 허물이 돼요. 예. 입선 중에, 결제 중에 입선은 계속해서 뭐 자복옥에서만 이먹고 오라는 것이 아니고 밤낮이 없이 이먹고 오는 시간인 것인데 느닷없이 이목구를 하는 사람들이 성불은 무슨 성불이요? 성불보단도 이목구가 제일 비싸요. 성불은 아무것도 아니요. 예. 성불이라는 말하고 이목구하고 달라요. 아, 부처님이라고 하면 부처가 아니요. 사람이 맹긴 이름이지 부처라고 하는 데는 부처가 없어요. 부처불자도 부처가 아니고 저 부처도 부처가 아니고 등상불도. 이름이 등상불이지 저거 무슨 부처입니까? 같을 등자, 모양상자, 부처불자, 등상불이지 부처 무슨 삼부처예요 저것이. 여러분 마음이 부처인 것이지. 거짓말 부처 아니요. 그래서 이게 절도 내 마음 밖에는 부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을 의지하라고 하고 부처님을 원수와 같이 보라는 거 아니요. 참선하는 사람들은 내 마음을 스승으로 삼고 내 마음을 의지하라고 부처님이 그렇게 가르치 부처님을 의지하라고 한 데는 없어요. 과거에 성불한 부처님들도 자기 마음을 깨달아 갖고 부처가 되었지 너무 힘을 빌려가지고 부처 되었다고 그렇게 안 가르칩니다. 예. 그러니까 공부한 사람들은 내 마음이 그렇게 보물이고 귀중한 중을 알아야 돼요. 그러나 일어났다 없어지는 망상번뇌를 마음이라고 삼으면 안 돼요. 내 마음속에서 작은 마음도 나오고 나쁜 마음도 나오고 일어났다 없어졌다. 그 마음은 사견심이라고도 하고 삿된 마음. 마음은 마음인데 번뇌 망상인 것이지 그것이 본심이 아니에요. 도적놈 마음이에요. 내 마음에서 일어났다가 없어지는 마음은 작은 마음도 내 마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마음이라고 하면은 본심을 가지고 마음이라고 보통 말을 하기 마련인데 그 법문을 알아들을 줄 아는 사람은 저 마음이라고 했지만은 본심을 내세우는 마음인가, 삿된 번뇌망상의 마음을 가지고 마음이라고 하는가, 법사가 그걸 게려낼 줄 알아야지 돼요. 예. 일어났다 없어지는 마음은 내 마음이 아닙니다. 그래 시간이 걸리니까 가만히들 앉으시오.